리안 헤어스타일. 남성, 여성, short, medium, long, men's. 이건 제 영양제입니다. 머리 끝에를 탈색을 하고 또 부분 헤어 브리치를 탈색을 해서 네, 미용실을 요즘 자주 다녀도 머리 끝 상태가 그닥 좋지 못해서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저만의 관리하는 걸 지금 keeping해 놓고 이걸로 오늘 샴핑을 하고 클리닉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저희 녹양역에 있는 이 층에 있는 리안 헤어, 리안 헤어입니다. 클리닉 받고 오겠습니다. 이만 안녕 빠밤.